자, 이십일 번으로 가봅니다. 문제 읽어볼게요. 함수 에프엑스가 엑스 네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에 대해서 영, 마이너스 삼에 y는 에프엑스에 뭘 그었답니까? 접선을 그었대요. 그러면 사실 이 영, 마이너스 삼은 뭐 한 거야? 곡선 밖에서 그어지는 접선의 방정식이었다는 거겠네요. 그러면 대략적으로 함수의 모양을 그려본다면 사 차 함수니까 뭐 이렇게 있다고 칠게 그냥. 그럼 이 점에서 이런 식으로 그은 거야. 근데 그 두 개가 뭐가 돼? 서로 두 접선이 수직이 되게 하고 그것의 a제곱의 크기를 물어보고 있습니다. 시키는 대로 따라가 볼게요. 우리가 곡선 밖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말해줍니까? 첫 번째, 요놈의 접점을 t, t 네제곱 더하기 이에이티라고 얘기를 하죠. 그리고 이것의 접선의 기울기는 요 친구 미분이 필요하네. 에프프라임엑스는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에이가 되고 됩니까? 그럼 이거 t를 집어넣은 기울기는 사 티 세제곱 더하기 이에이가 되었죠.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떻게 되겠어? y는 가로에서 사 티 세제곱 더하기 이에이 가로 닫고 가로 크게 또 엑스 마이너스 t에 더하기 티 네제곱 더하기 이에이티 여기 또 가로 해줄게. 됐나요? 그럼 이게 누굴 지나야 돼? 영, 마이너스 삼을 지나게 해줘야겠네. 그래서 영, 마이너스 삼을 대입합니다. 마이너스 삼은 자, 가로 그대로 갖고 올게요. 첫 번째 사 티 세제곱 더하기 이에이에 자, 요 친구 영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t 나오죠? 그리고 뒤쪽에 티 네제곱에 이에이티 됩니까? 그럼 요거 이제 곱하기를 전개해줘. 자, 다시 정리. 마이너스 사 티 네제곱에 플러, 마이너스 이에이티 됩니까? 분배, 분배. 그리고 뒤쪽에 티 네제곱을 더해주고 플러스 이에이티를 한 것이 얼마다? 마이너스 삼. 모양이 예쁘죠? 날라가고 마이너스 삼 티 네제곱이 마이너스 삼. 따라서 티 네제곱은 뭐가 됐어? 일이 됐네. 그럼 이 티 네제곱이 일이 됐다라는 건 t 값으로 보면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네. 이게 누구야? 접점인 거예요. 접점. 그런데 우리는 두 접선이 서로 뭐 하고 싶대? 수직이고 싶었대. 그럼 수직의 조건은 뭐야? 기울기들의 곱이 마이너스 일. 그럼 기울기는 누구야? 얘잖아. 그럼 t가 일일 때 이 기울기를 갖고 올까? 얼마야? 사 플러스 이에이 됩니까? 그리고 마이너스 일일 때의 기울기는 뭐야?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에이네요. 이거 두 개 곱한 게 얼마다? 마이너스 일이라고.
그럼 조금 모양을 정리해 줄까? 이 에이 더하기 사 곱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사. 무슨 형태입니까? 합차. 사 에이 제곱 빼기 십육이 마이너스 일. 사 에이 제곱은 얼마? 십오가 돼서 에이 제곱은 사분의 십오. 정답이 됩니다. 시키는 대로 따라하니 정답이 나왔네. 곡선 밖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의 문제 내용입니다. 시키는 대로 했더니 답이 나왔습니다.